띠띠띠띠 맥스 베르스타펜. 예, 매드 맥스 베르스타펜이 카타르 그랑프리에서 한 번 더 우승을 하면서 드라이브 챔피언십 포인트가 진짜 가시권에 왔어요. 다음 아부다비 그랑프리에서 베르스타펜이 1등을 하고 노리스가 4등을 한다면 베르스타펜 드라이브 챔피언십 우승. 저는 진짜 요즘 F1 보면서 도파민 터지는데 제발 베르스타펜이 우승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베라렌이 저기 맥라렌 듀오한테 좀 미안하지만 맥라렌이 싫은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극혐하는 건 아닌데 이게 품격이 없잖아요. 노리스가 우승하면은 베르너가 발롱도르 받는 그런 급이거든요. 하지만 베르스타펜이 우승하면 호날두가 발롱도르 받는, 호날두 대 베르너. 그럼 열의 아홉은, 아니 열의 아홉이 아니야, 열의 열은 호날두 고를 거예요. 그래서 저는 베르스타펜이 우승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협회 측에서도 베르스타펜 우승을 좀 밀어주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항상 그런 말이 있잖아요. 우승도 먹어본 사람이 한다.